경주의 남산이 한눈에 들어오고 포석정과 지마왕릉을 품은 경주 남산의 장대한 풍경을 일상의 배경으로 삼고 바로 옆에 펼쳐진 소나무 숲이 마치 내 정원처럼 느껴지는 이곳, 체류형 쉼터로 완벽한 곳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로 앞에는 신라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포석정이 위치하고 바로 옆에는 신라 제6대 지마왕릉이 자리하고 있어 주변 경관과 환경이 아주 뛰어납니다. 이러한 역사적 가치와 자연미가 어우러진 이곳은 체류형 쉼터로 손색이 없는 매력적인 위치입니다. 이곳에는 두 동의 농막이 있으며 지금 보시는 농막은 소유자분이 주말 쉼터로 사용하고 있는 곳으로 약 22제곱미터 7평가량으로 방 2개와 욕실 1개 그리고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고 자연 속에서 아파트의 편리함을 그대로 옮겨 놓은 듯한 깔끔하고 안락한 농막으로 꾸며 놓으셔서 바로 활용하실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전기가 인입되어 있고 용수는 지하 관정의 맑은 물을 사용하고 있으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그리고 취사는 LPG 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화조 시설도 설치되어 있어 안방에서 바로 아파트식 욕실로 연결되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보존녹지지역, 특화경관지구로서 건폐율은 20%, 용적률은 80%까지 건축이 가능하며 경주 시내와도 차량 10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전원주택 건축도 추천드리며 체류형 쉼터로도 이만한 곳을 찾기 어려울 듯합니다. 밭의 면적은 1008제곱미터 305평이며 직사각형 모양의 토지로 허실이 없고 지마왕릉으로 연결되는 현재 4m 정도의 도로가 연결되어 있으나 6m 도로로 향후 확장될 예정으로 접근성과 주변 환경이 더 좋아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정면에 보이는 산이 바로 경주 남산입니다. 포석정과는 140m, 경주 남산 삼릉 계곡과는 800m 거리에 위치하며 문화재가 위치한 특화경관지구로서 주변에 축사나 공장 등 유해 환경이 없고 2층 이하 단독주택의 건축은 가능한 지역으로 환경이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겨울철이라 다소 황량해 보이지만 밭에는 30여 종의 유실수가 심어져 있어 계절마다 다양한 과일을 수확하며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하우스 두 개 동 중 본 하우스는 교육장으로 인가되어 사용되고 있는 곳으로 일부는 텃밭용 비닐하우스로 그리고 일부는 교육장과 작품 보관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라 천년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경주 남산 자락에 위치하고 포석정과 삼릉 계곡이 있고 본토지 바로 옆에는 넓은 솔숲이 있어 4대 정도의 충분한 주차 공간과 내 집 정원처럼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체 305평의 밭으로 매매 금액은 평당 66만원이며 전체 매매 금액은 2억 원입니다.